조금 내가 심하게 얘기할게. 뭐냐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자, 영양제라고 하는 거는 단어를 들어봤을 때 이게 뭐 때문에 먹는 것 같아? 영양이 부족해서. 그럼 영양이 부족해? 자, 안녕하십니까. 연세슬기병원 김슬기 원장입니다.
근데 요즘 에스엔에스나 티비 보면은 뭐 관절에 좋은 영양제나 뭐 그런 거 많이 광고들 하잖아요. 혹시 원장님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꼭 챙겨 먹는 영양제 같은 건 있을까요?
음. 음. 아, 그거는 뭐 사실 뭐 의사도 사람이라서 그 사람의 이제 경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나는 개인적으로는 뭐 영양제 이런 걸 전혀 먹고 있진 않아. 글쎄 뭐 가끔 뭐 비타민? 근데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그런 게 뭐 크게 부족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영양제라고 하는 게 의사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조금 내가 심하게 얘기할게. 뭐냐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의사들에게 예를 들면 혈압이 높아. 그럼 혈압약을 먹겠지. 혈당이 높으면 이제 당뇨약을 먹을 거야. 그지? 그런 거는 건강에 굉장히 필요하니까 먹는 거고, 그런 거는 유지를 잘 해야 되는 건데, 자, 영양제라고 하는 거는 단어를 들어봤을 때 이게 뭐 때문에 먹는 것 같아?
영양이 부족해서.
영양이 부족해서. 그럼 영양이 부족해? 영양이 뭐야? 우리 삼 대 영양소 있잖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우리가 지금 뭐 영양이 부족해서 뭐 기아에 허덕이고 뭐 저체중에 시달리고 이런 세상이 아니잖아. 우리는 오히려 과체중에 시달리는 그런 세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양이 부족할 리는 없어. 근데 영양제라고 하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목적이 너무 불분명해. 그러니까 무슨 영양소를 갖다가 부족해서 보충을 해주기 위한 것인지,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거야. 뭐 영양제 주사 맞아 놔달라, 아니면은 뭐 영양제, 뭐 좋은 영양제 좀 달라. 근데 나는 그냥 영양제 주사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어떤 특정한 그 성분을 갖다가 혈액으로 주입하기 위해서 만든 것들은 있고, 그런 것들은 또 이제 정맥 주사학회라는 게 있어서 그런 데서 연구를 많이 해. 실질적으로. 단순 영양제라고 보기는 어렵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먹는 영양제, 영양제라고 이제 부르는 것들 중에서 나는 이제 정형외과 의사니까 많이 물어보는 게 뭐 예를 들면은 콘드로이친, 뭐 이제 연골에 좋다는 건데 무슨 무슨 추출물 뭐 이런 것들 많거든. 솔직히 말하면은 그런 것들을 영양제라고 부르고 우리가 이제 그 예를 들면은 인터넷 매체나 아니면 방송이나 이런 데서 팔고, 어, 이런 거를 사람들이 사서 먹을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건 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게 정말 먹어가지고 몸에 좋고 그게 필요하다라고 하면 의사들이 그걸 처방을 해주겠지. 그러니까 내가 말, 내가 환자들한테 주는 영양제 중에 제일 흔하고 적극적으로 먹으라고 권하는 거는 난 정형외과 의사니까 칼슘제. 근데 칼슘제랑 요즘에 비타민 D가 같이 한 알에, 한 약 한 알에 들어있는 그런 약들이 있거든. 그런 약들은 좀 나이 드신 그 할머니들이나 이제 어르신들한테는 드시라고 한단 말이야. 왜냐면은 칼슘을 음식으로 섭취해가지고 그게 내 몸에 흡수가 되려고 하면은 칼슘이 많이 있는 음식을 먹기도 해야 되지만 그 칼슘을 복용했을 때 그 칼슘이 내 몸에 흡, 섭취가, 흡수가 되려면 그 우리 몸에 있는 비타민 디 쓰리라고 하는 게 피부에서 합성이 돼가지고 그게 있어야지 이 복용한 칼슘이 우리 몸에서 흡수가 되거든. 칼슘을 먹었는데 비타민 디 쓰리가 없으면 섭취가 안 돼. 어, 그러면은 칼슘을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위장에서 그걸 섭취를 못하면 그거는 다 빠져나가는 거니까 비타민 디 쓰리가 필요한데 그거를 우리가 보충하려면은 밖에 나가서 햇빛을 많이 쬐야 된단 말이야. 피부에 있는 비타민 디 투가 햇빛을 받으면 디 쓰리로 활성화가 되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모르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그런 거는 우리가 이제 먹는 칼슘이랑 비타민 디 쓰리를 섭취하게 해가지고 보충하게 해. 그거는 많이 도움이 되니까 뼈에 장기적으로 뼈의 강도를 높이는데 아니면 떨어지는 걸 좀 막는데 도움이 되니까 하시라고 하거든. 근데 예를 들면 관절에 좋다고 하는 무슨 뭐 콘드로이친이라든지 이런 다른 기타 이런 약들은 일단은 그거는 의사가 먹으라고 하질 않아. 내가 환자분들한테 누가 선물로 주면은 있으면 드시는데 그걸 구해서 먹지는 말라고 그러거든. 그리고 그거를 병원에서 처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시중에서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거의 약효가 검증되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게 만약에 효과가 있다 그러면 의사들이 처방을 해주겠지. 근데 그거는 처방이 필요 없이 그냥 사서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말 그대로 건강 보조 식품이지 그거는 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돼지 껍데기를 먹으면 피부에 좋다 그래서 돼지 껍데기 열심히 먹지만 돼지 껍데기를 먹어서 그게 거기에 있는 콜라겐이 우리 몸에 있는 피부의 콜라겐을 보충해서 탄성을 준다, 탄력을 갖게 유지해준다. 그런 일은 절대로 벌어지지 않거든. 그냥 우리 몸에 흡수돼서 섭취돼서 다 배설이 돼. 그러니까 돼지 껍데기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는 논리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양제를 뭘 먹으면 건강해진다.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나는 일종의 그냥 그 자기 만족. 아, 나는 이런 이런 걸 먹으니까 건강해질 거야. 아, 라고 생각하는 약간 그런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물론 이제 내가 말하는 거를 또 그 약을 파는 그런 이제 제, 제약회사나 이런 쪽에서 엄청나게 반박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이제 임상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그걸 열심히 먹어서 관절이 망가지는 걸 막을 수 있다면 환자들한테 밥 대신 먹으라고 하겠지. 근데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것들이 처방이 되는 약도 아니다 보니까 비용도 부담되고 효과는 없고 그냥 오히려 이제 먹었을 때 그냥 자기 만족밖에 없지 않냐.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오히려 정말로 이제 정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그러면 관절이나 이런 몸에 도움이 되는 거는 적절하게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뭐 칼슘이나 비타민 디 같은 보충을 하는 거 더하기 운동이지. 근력을 갖다가 유지하고 근육을 단련하는 게 가장 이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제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리고 거기다 하나 더 떼자면 과체중이 안 되려고 체중 조절을 항상 신경 쓰는 거.
그러니까 정형외과 영역에서는 사실 그 두 가지가 어떤 그 영양제나 뭐 보약보다도 좋아. 이제 영양제를 만약에 물어본다면 차라리 하루에 삼십 분 땀나게 운동을 해라. 그거보다 더 좋은 영양제는 정형외과에는 없다. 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단지 이제 어떤 병을 갖다 치료하기 위해서 그 뭐 정형외과 쪽은 아니겠지만 뭐 예를 들면 내과, 뭐 혈압, 당뇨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겠지. 어, 그런 게 이제 가장 좋다라는 거고, 뭐 예를 들면 우리한테 술 깨는 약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약, 술 그렇게 많이 먹고 그 약을 먹으면 술이 깰 것 같아? 물론 이제 조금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걸 먹는다고 술이 깨지 않아. 근데 이제 이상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거를 갖다 굉장히 어, 원해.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먹으면 내 뭐가 보장이 된다 이런 걸 되게 원하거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기인하는 거로 보는데, 뭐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환자분들한테 이제 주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예를 들면 뭐가 뭐가 몸에 좋고 뭐가 어디에 좋다라고 하잖아. 그게 검증이 돼 있으면 그건 의사들이 처방을 해줘. 어, 이렇게 이거 이거 몸에 좋으니까 드십시오 이렇게 하지, 그런 게 없이 그냥 약국이나 아니면은 뭐 어디 뭐 온라인 뭐 쇼핑몰이나 뭐 이런 데서 살 수 있다. 근데 의사는 한 번도 이걸 먹으라고 한 적이 없다. 어, 그러면 그거는 그냥 선물로 들어오면 먹고 굳이 구해서 돈 내서 먹지는 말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네. 음. 어쨌든 영양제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